Hello everyone. Welcome to 기초 튼튼 English Playground. 저는 여러분의 도움이 윤아 선생님 and I'm your English teacher Olivia. 우리 함께 영어의 기초를 튼튼하게 다져 볼까요? 올리비아 선생님, 오늘 배우게 될 연속 자음이 무엇인지 궁금해요. Okay. I'll show you today's consonant blend. St. 이번 시간 배울 끝에 오는 연속 자음은 ST입니다. 그럼, ST로 끝나는 낱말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오케이, 렛츠 스타트! 2권, 철자와 소리를 익혀요. 3단원입니다. Book 2, Chapter 3 교재 79쪽입니다. 올리비아 선생님! st 소리 들려 주시겠어요? 스스로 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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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 끝나는 단말들을 듣고 따라해 보세요. vest st, vest st, ghost st, ghost 1번 st로 끝나는 단말들을 읽고 빈칸에 써 보세요. St, nest st, nest, st. vest, st. vest, st. ghost, st. ghost. 잘했어요. 2번 오른쪽 그림을 나타내는 단말을 찾고. 읽어보세요. 선생님이 보여주는 ST로 끝나는 이 낱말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테스트죠? 올리비아 선생님을 따라 읽어 볼까요? st 테스트 st 테스트 이번에는 낱말 퍼즐에서 테스트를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테스트, 테스트. 선생님과 함께 여러분이 찾은 낱말을 확인해 보겠어요. 이번 시간엔 st로 끝나는 연속 자음을 살펴보았습니다. Okay, we learned words ending with st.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Right, keep st in mind. 오늘 배운 소리 규칙 잊지 않기로 해요.